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차함수가 있는데 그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직선, 주어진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있는 그런 경우에 그것을 만족할 때 자연수 k 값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이제 직선이 있겠죠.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그래프가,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있는 거예요. 위에 있는 거죠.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어, 이 이차함수와 이 일차함수의 교점이 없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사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십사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양변에, 아, 이걸 일단은 넘겨봅시다. 이쪽으로 좌변으로 넘겨보면 사분의 일 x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k제곱, 아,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이십은 영 이렇게 되겠죠. 넘기면. 그러면 안 만난다는 거는 이제 실수해가 없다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서 이 방정식이 요 두 개를 연립한 방정식의 해가 없다, 허근이다, 이런 얘기죠. 그러면은 그 얘기는 뭐냐? 바로 어, 판별식이 어떻다는 얘기예요? 영보다 영보다 어떻다?
작다.
작다. 그러면 k 플러스 이의 제곱, 어, b제곱 마이너스 사시 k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십, 이게 영보다 작다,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어, 이거 전개하면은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이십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사 케이 사 케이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다가 되죠. 그럼 k가 사보다 작다. 그러면은 자연수 뭐가 있어요? 사보다 작은 거?
일, 이, 삼.
예, 일, 이, 삼. 그죠? 그래서 k 개수는 세 개다. 이렇게 되죠. 네, 감사합니다.